잠깐만. 네. 네.
하는 입장에서 이 서산 갯마을 축제.
아, 예, 알겠습니다. 이분들이 올라온 이유는 다양합니다. 비단 춤 때문에 올라온 건 아니거든요. 가장 개인기가 있다 생각하시면 심사는 앉아 계신 우리 관람객들의 박수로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어르신이 오셨어요. 우리 어르신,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신지 제가 간단히 여쭤도 될까요?
7학년 3반입니다.
7학년 3반. 그런데 어르신을 딱 보는 순간 이분은 패셔니스타다라는 느낌을 확 받습니다. 화려하게 입고 오셨어요. 어르신 어떤 개인기를 준비하셨나요? 장기를 준비하셨나요?
오늘 서산 갯마을 축제인데 이 서산 갯마을 축제 이 칠행시를 짓겠습니다.
서산 갯마을 축제 칠행시를 짓겠다고 하십니다. 운 한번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요, 저기요. 운이 왜 이렇게 약해요? <laughs> 자, 운칠기삼이라고 했어요. 운 좀 크게 좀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서산이라 살기 좋고 인심 좋은 곳.
하나, 둘, 셋. 산.
산천도 수려하고 먹을 것이 많구나.
이야, 정말 완벽합니다. 하나, 둘, 셋. 개.
갯마을 축제가 있다기에 한 걸음에 달려와서
이야, 하나, 마예요. 하나, 둘, 셋. 마.
마을 입구 식당에서 조개탕하고 조개젓하고 밥 한 사발 먹고 막걸리 한 잔 먹으니
하나, 둘, 셋. 을.
얼마나 좋은 기분 좋은지.
을매나 나왔어요. 자, 하나, 둘, 셋. 축이요.
축하한다 서산 갯마을 축제.
하나, 둘, 마지막 제입니다. 하나, 둘, 셋. 제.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어르신.
제발 해마다 열려다오.
제발 해마다 열려다오. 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어르신의 마음을 이 칠행시로 다 한 것 같아요. 저 뒤에서 다 음식도 드시고 이곳의 수려한 경치를 보시면서 제발 내년에도 열려달라는 그 마음 좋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은 어떤 우리 장기를 준비하셨는지.
저 모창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창을, 오, 모창이요? 누구 모창이신지?
조미미.
조?
미미.
조미미. 아, 좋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불러보겠습니다. 굴을 따랴 전복을 따랴 서산 갯마을 처녀들 부푼 가슴 꿈도 많은
이야, 조미미가 남자 가수 맞죠? 맞죠? 여자예요? 여자예요. 조미미 모창을 했나 그랬는데 왜 남자 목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개인기를 준비하셨죠?
저기 갯마을 축제 저기.
아, 칠행시요. 자, 해보겠습니다. 서.
서산에 제일
네, 천천히 심호흡 하시고요. 서산. 자, 시작. 서.
서산에 제일 잘 살고.
서산에서 제일 잘 살고. 산.
산산한 바람결에.
산산한 바람결에. 갯.
갯마을처럼 많이 축제를 열고.
갯마을처럼 많이 축제를 열고. 마.
마을처럼 깨끗한 마을.
네, 마음처럼 깨끗한 마을. 을.
을스럽지만 영원한 축제지만.
을스럽지만 영광한 축제지만. 자, 이야기가 좀 안 되는 것 같겠지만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축.
축제를 영원한 열기를.
축제가 영원히 열리기를. 제.
제일 많고 제일 많고 제일 많고 음식을 맛있게 오십시오.
네, 제일 맛있는 고조개를 잡으러 오십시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뒤로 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칠행시는 이제 안 돼요. 칠행시는 이제 안 되고요. 다른 장기를 보여주셔야 돼요. 자, 우리 어르신들께서 나는 칠행시를 준비하지 않았는데 라는 표정으로 진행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어르신 어떤 장기를 준비하셨는지요?
네, 기어도 잘하는 게 노래입니다. 노래.
노래요. 노래는 짤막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르신? 시작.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바다 내 엉덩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맞았던가. 육군 김일병 때리다 지쳐서 맞다가 지쳐서 내 엉덩이는 벌겋게 많이 들었소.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이 정도로 뭐 하시면 뭐 괜찮죠, 괜찮죠. 헤일 수 없는 우리 네, 이미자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데, 자, 우리 어르신 어떤 준비하셨죠?
아, 사회자님이 하라는 건 다 할게요. 노래, 춤이면 춤 다 할게요.
아, 사회자가 하는 거, 네. 아까 혹시 저 뒤에서 기다리시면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나오시면 되겠고요. 우리 죄송하지만 우리 어르신 존함이 어떻게 되신지?
고향이?
아니요.
그럼, 아, 이동용입니다.
이동영 어르신님 굉장히 끼가 많으신 것 같아요. 하라는 거 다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 우리 어머니 앞으로 나오세요. 네. 자, 우리 어르신보다 춤을 잘 추면은 무조건 이기는 거고요. 우리 어르신이 춤을 잘 췄다 그러면 재빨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춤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가 됐나요? 음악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후! 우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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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여기 미팅 장소 아니에요. 왜 여기서 미팅 장소를? 아이, 잠깐만요. 어머니! 자, 앞쪽으로 어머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와 어르신 둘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한번 서보시고요. 자, 준비, 음악과 함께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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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딸이세요?
네?
딸이세요?
아,
예, 예. 어떤 관계신지?
예. 뭐?
알고 있어요. 처음 보는 거 알고 있어요. 뒤에서 처음 본다고 계속 얘기하네. 아니, 찰떡 호흡이 맞아서 그래요. 네. 어떻게 우리 어르신 춤춰보시니까 이분이 잘 춘 것 같아요? 어르신이 잘 춘 것 같아요?
아, 이분이 잘 췄죠?
네, 그럼 어르신은 들어가실 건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우리 어머니랑 우리 어머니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에게까지 네, 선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빨리. 자, 시간이 좀 없는 상 음악 출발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그렇지. 어르신 나옵니다. 음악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그렇죠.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우리 어머니 두 분께서 들어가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잠깐만요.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언제 오셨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떤 장기가 있으시죠? 제가 우리 어머니는 좀 이따 다시 한번 올라와 주세요. 제가 지금 요분이 다 하셔가지고 네네. 조금 전에 올라오셨죠? 방금 전에. 처음부터 올라왔어요? 예, 우리 어머니 옆으로 오세요. 네, 앞쪽으로 오세요. 시간 관계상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꼬마 친구가 왔어요. 이야, 아유, 귀엽다. 이름이 뭐예요?
이세이다.
이세, 뭐라고요, 어머니? 아, 우리 이세은이라고 말한 김하은 친구예요. 자, 이세은이 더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리 노래 부를 수 있어요?
네.
노래 어떤 노래 부를 수 있어요? 곰 세 마리 할 줄 알아요? 자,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시작. 곰 세 마리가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제가 노래 부르는 것 같네요. 자, 이거는 반칙이고요. 어머니가 끼를 발산하셔야 됩니다. 어떤 끼를 갖고 오셨죠? 어머니 장기?
곰 세 마리요.
곰 세 마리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 아이는 노래를 부르고 어머니는 곰 세 마리에 맞춰서 춤을 추시고 준비되셨어요? 자, 박수 좀 쳐주세요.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잠깐만요. 어머니, 그건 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러고 있으면 저도 하겠죠. 자, 우리 어머니가 한번 다른 거 장기 준비하신 거 없나요? 그래도 여기까지 나왔는데 잘했죠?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에 보신 분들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이분들에게 선물을 다 드리고 싶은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위가위보 게임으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손을 쭉 뻗어주세요. 하늘을 쭉 뻗어주세요. 손을. 자, 가위가위보 하는데 진행자한테 지면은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자, 보재기 들어가세요. 보재기 들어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들어가시는 거 봐봐요. 자, 준비되셨어요? 우리 어머니 탈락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자, 가위바위보! 보재기 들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재기, 보자기, 네, 들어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시 가위바위보! 네, 가위 탈락. 아, 우리 어르신 죄송합니다. 탈락이시고요. 자, 세 분 남았어요. 자, 가위바위보! 와, 잠깐만, 이기셨어요. 자, 괜찮아요. 근데 진행자한테 지는 사람만 내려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들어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어머니랑 우리 어르신 나왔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머니. 자, 두 분이 나왔으니까. 자, 앞으로 오세요. 어르신 옆쪽으로 오시고, 어머니 옆쪽으로 오세요. 어머니 뭐 내실 거예요? 주먹, 가위, 보재기 중에 하나, 둘, 셋.
몰라요.
몰라요? 아버님은 뭐 내실 거예요?
아무거나 합니다.
아무거나. 자, 준비되셨어요? 가위바위보! 이기셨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앞쪽에 있는 조개의 선물은 우리 어머니가 가셔면 감사하겠고요. 잠깐만요. 이분에게도 선물 드리겠, 우리 어르신에게 선물 드려도 되겠죠? 자, 저는요, 우리 어르신에게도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축하 공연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